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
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 나는 우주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. 나는 내 안의 빛이 세상을 비출 힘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있다. 나는 내 영혼의 부름에 귀 기울이며 그 길을 따른다. 우주는 항상 나를 위해 완벽한 타이밍으로 일하고 있음을 알아차린다. 나는 사랑과 빛을 나누는 존재이다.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내게 오고 있다. 나는 내 잠재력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실현한다. 내 삶은 풍요, 기쁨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다. 나는 우주와 하나이며 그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. 나의 여정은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일어남을 알고 있다. 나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선택한다. 내 꿈은 현실이 되며 나는 그 모든 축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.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한다. 모든 장애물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인지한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나의 위대함을 받아들인다.